도리 잘 잤어? 우리 애기? 꼬리 딱딱딱 흔드네. 꼬리 흔드네 애기야. 아이고 잘 잤나 다리야. 응? 잘 잤어요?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뭐 어슬렁슬렁 하노? <laughs> 도리 왜 어슬렁어슬렁 하노? <laughs> 산돌이 거 없다. 산돌이 거 없어. <laughs> 앉아있을래 산돌아? 응, 가만히 앉아있어.
저건 접시로 닦아. 이것도? 어, 다 장갑 끼고 저건 접시로 닦아.
앉아있어 산돌이. 그래.
그래갖고 다 담아 담고. 저거 나물 담는 거. 깨소금, 이거는 좀 이따가 나물.
산돌이 점잖게 있구만. 잘 하는가 지켜보고 있다 산돌이. 누구 왔나? 산돌 가볼까? 누구 왔는지 가보자. 아직 아무도 안 왔다 산돌아. 가보자. 출동. 아무도 안 왔잖아. 야호 왔나? 야호 왔나 가봐라. 형아 오나? <laughs> 좋은 거 있나?
안 말라가지고. 형아도 이거 서러워 싶은데.
귀여워. 근데 귀여워.
안 돼, 그거는. 먹으면 안 돼.
이리 와.
<laughs>
아니, 쏘리 파야 돼. 자, 테드코드 하나 가져가야지.
맛있나? 황태 꼬다리 맛있나? 산돌이.
아, 이거 큰 거야.
아이고, 아이고, 하프면 안 돼.
15씩 좀.
<laughs> 산돌이 제일 착하다. 산돌이 왜 이렇게 착한데?
그거는 이제 내가 원래.
왜?
그거는 준비가 원래.
응.
밤에 돌아가면 엄마 쉬고요.
아니요. 같이 해요. <laughs> 혼자 못해요.
혼자 가야 안 하는 간대. <laughs> 같이 해야 된다 간대.
산돌이. 올해는 숙모 안 오신대, 산돌아. 올해 숙모가 안 오신대, 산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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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운이 없다, 산돌이가. 기운이 없어. 산돌이 엄마, 숙모 기다린 것 같은데.
맞다, 맞다.
제사 음식 하면 숙모 오거든.
맞네. 산돌아, 숙모 오늘 안 오셔? 제주도 갔어. 어떡하냐? 산돌이 숙모 기다리나 봐. 바깥에 그렇게 못 빠지게 내다보고. 전해야 되겠다. 산돌이 저래 숙모 기다리고 있다.
숙모가 와야 간식도 주고 좋은 일이 생기는데.
뽀뽀도 하고 하는데. <laughs> 뽀뽀도 하고 하는데.
시무룩해졌다. 산돌이 앉아. 근데 조카들이 산돌이 무서워해요. 이거 먹고 있어요. 방울이도 갇혔다. 방울이도. 방울이 여기 자. 영치금 들어간다. <laughs> 산돌 좀만 있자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미안해. 미안해, 도리. 기다려봐. <laughs> 귀요미들. 끝나자마자 데리고 나왔어요. <laughs> 산돌이. 오, 오, 눈 얼었어, 눈 얼었어. 오, 산돌아, 눈 얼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아.
너리 새해도 건강하구만. 건강함을 과시하는구만. <laughs> 다시 우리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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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오늘 답답했었나 보네. 가자 가자. 아, 눈 진짜 많이 안. 설원을 달리는 산돌이네. 쩌. 오, 용맹한데. <laughs> 들어가 보네. 도리. 왜? 신났어, 왜? 왜? 신났어? 그 갑자기 왜 물고 왔어? <laughs> 얼마 들어오고 싶었는동. 도리 들어왔어.
아, 챙기가 나하고 계산 참 그렇게 없으면 챙기가, 어? 챙기가 알았지?
그거 왜 자꾸 하는데?
다 묻어가 있어.
있잖아.
큰 사람 이거 좀 밀어보자. 아이고, 저, 바로 저거.
콧구멍 막아볼까?
저거 만든다. 약밥.
콧구멍 막았다, 내가. 산돌아. <laughs>
약밥을 만들 거다, 약밥을.
아빠 어디 가셨노?
가져가야 다 집어넣어가라고.
응.
가봐야 되는데.
소화단, 어? 놀아야
하나하고 저거 들어갔나, 저거. 저거 넣어야 돼.
소화단, 소화. 응? 소화 났어. 근데, 눈 많이 왔대?
야호한테 가봐야 되겠다.
나 오늘 방금 간식 줬나 했는데.
응. 간식 한 개 줘.
이리 와.
산돌이 앉아.
앉아. 손.
<laughs>
똑바로 빼야지. 그렇지.
방울아.
수아야, 산돌이가 더 크다, 수아보다. 만져봐. <laughs> 만져도 돼.
수아도 잘 만지네.
응.
엄마야 뭐 하는 거 아니야. 쳐다보고 뭐 주는 거 알잖아. 그래, 제가 겁을 내고 알아. 돈 내는 걸 알아. 무서워.
<laughs> 산돌아. <laughs> 쳐다본다. <laughs> 우상이네, 우상이야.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말도 잘 들어요.
나도 좋아할 테다.
응? 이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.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어? 뭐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? 우리 집에 살래? 우리 집에 살래, 나? <laughs>